공포라디오 마녀 지.
혹시 전생을 믿으시나요? 만일 어느 순간부터 지나가는 사람의 전생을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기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마지의 이야기 속으로 가보시죠. 그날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하루였어요. 퇴근하고 약속 장소 앞에서 친구를 기다리는데 근처 벤치에 술에 절은 듯한 노숙자 아저씨가 혼자 앉아 있었죠. 때깔 바랜 양복에 구두는 다 해져 있고 뒷주머니엔 소주병이 툭 튀어나와 있었어요. 처음엔 그냥 술주정뱅이인가 하고 넘겼는데요. 그 아저씨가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혼잣말로 중얼거리기 시작했어요. 돼지, 소, 닭. 진짜 이상했어요. 어떤 사람은 지나가자마자 개, 어떤 사람은 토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동물을 중얼거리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딱 한 사람, 정장 입은 평범한 남자였는데 그 남자가 지나갈 땐 사람이라고 말하더군요. 사람이라고 말하곤 그 남자를 하도 뚫어지게 바라보길래 저도 같이 그 사람을 유심히 살폈죠. 특별할 것 없는 아주 깔끔한 차림의 회사원이었어요. 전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이 술 취한 아저씨가 사람의 전생을 볼 수 있구나 하고요. 호기심이 동했죠. 저도 그 아저씨 옆에 앉았어요.
아저씨, 아저씨가 지금 말하는 거 저 사람들 전생이에요? 사람들의 전생이 보이는 거예요? 와, 진짜 신기하다. 저도 좀 알려주세요. 아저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만 푹 숙이고 있더군요. 그래도 전 너무 신기해서 들떠 있었어요. 아저씨, 아저씨, 전 뭐예요? 전 전생에 뭐였어요? 그제야 그 아저씨가 눈을 번쩍 뜨더니 이상하게 흐린 눈으로 저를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너 이 능력이 갖고 싶냐? 처음엔 장난인가 했어요. 당연하죠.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러자 아저씨가 입꼬리를 찢어질 듯 비틀면서 말했죠. 그래, 너 가져라. 정말 고맙다. 그 말을 남기고 갑자기 아저씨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뒤도 안 돌아보고 사라지는 거예요. 참 싱거운 아저씨다 했어요. 내가 너무 귀찮게 굴었나 싶기도 했고요. 치, 저렇게 말로 능력을 넘겨줄 수 있으면 참 편하겠네 하면서 좀 허무하게 집으로 돌아왔어요. 처음엔 진짜 그 아저씨가 한 말이 농담인 줄 알았죠. 그런데 진짜로 그날 이후부터 제가 어쩌다가 희미하게 아무 생각 없이 사람의 너머를 응시하다 보면 주변 시야로 그 사람들 주변에 무언가 형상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떤 여자의 어깨 위엔 물고기가, 남자의 목덜미에선 닭이 푸드덕거리기도 하고, 어떤 아이 옆에는 젤리곰처럼 흐물흐물한 돼지 모형이 보이더군요. 처음엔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도대체 이 생물들이 나타내는 것이 무엇일까? 진짜 전생일까? 하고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전생에 바퀴벌레나 나무, 뭐 하다못해 모기였던 사람은 없나? 하고 그 궁금증은 늘어만 갔죠. 또 하나 신기했던 점은 사람들의 전생에 사람이었던 사람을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다는 거였어요. 어깨너머로 들은 바로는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은 거의 대부분 사람으로 다시 환생하고 정말 악독하게 나쁜 행동을 한 사람들은 금수로 태어난다던데. 그럼 그 반대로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아주 아주 착한 하늘의 복을 받아 동물에서 사람들로 환생한 건가? 하는 의문이 들더군요. 하지만 결정적인 한 가지, 이 보이는 형상이 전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건 매일 보는 회사 사람들에게서 겹쳐 보이는 형상들이 어느 순간 변한다는 점이었어요. 분명 제 동기 수영이는 희미하게 돼지가 나왔다가 없어졌었어서 아이고, 저 녀석 전생은 돼지였나 보다 하면서 유난히 돼지고기를 좋아하는 녀석을 보며 지가 전생에 돼지였는지도 모르고 하면서 혼자서 씁쓸하게 미소 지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정신을 차리고 멀리서 바라본 수영이의 뒤에 희미하게 오리가 겹쳐 보이는 거예요. 전생이 세 번 있다더니 저 오리는 다른 전생이었던가? 하고 생각을 하면서 저 형상들이 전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그 귀하디 귀한 사람의 형상을 봤어요. 옆 부서의 선배인 강 선배였죠. 점심 회식도 같이 한 적이 있었고 뭐 개인적으로 엄청 친하진 않지만 바로 옆 부서다 보니 자주 마주치는 선배였죠. 그런데 어느 날 또 멍하니 사무실 입구를 바라보면서 멍 때리고 있었는데 그 선배 뒤에서 누군가의 얼굴 형상이 떠오르는 거예요. 사람이었죠. 반쯤 감긴 눈, 눈 주위엔 이상한 검붉은 점, 그리고 팔뚝에 난 무늬. 어디서 본 듯한 얼굴이라 도저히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어디서 봤더라? 그 형상이 계속 보이는 것도 아니고 또렷한 곳도 아니라서 난 아주 짧은 시간에 집중을 해야 했어요. 계속 그 선배를 쳐다보면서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며 그 선배 뒤를 따라가는데 그러다가 한 여직원의 자리를 지나치면서 난 그 형상의 주인을 알아낼 수 있었죠. 그 얼굴은 실종된 여직원 수진 씨였어요. 이 주 전부터 무단결근. 기숙사방은 그대로인데 핸드폰은 꺼져 있었고요. 강 선배와 평소 카풀을 하기도 했었고 선배의 차량 블박에도 마지막으로 집에 바래다 준 모습이 있었지만 그 외의 혐의점을 찾을 수 없어 별 진척 없이 수사가 흘러가고 있다는 얘기만 들었었는데 그제야 온몸에 공포의 한기가 느껴졌어요.
이 능력은 도대체 무슨 능력일까요? 전 그날부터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 혼자서 자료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겹쳐 보이는 형체들과 그 사람과의 연관관계를요. 원래 보았던 형상들을 기록하고 그 형상과 다른 형상이 나타나는 사람들에게 그 생물과 관련된 활동이나 상관관계 등을 조사했죠. 그러다 결국 알게 됐습니다. 아주 끔찍한 진실을 말이에요. 이 능력은 전생도 신기한 능력도 아니었어요. 이건 그저 저주받은 능력 같은 거였어요. 며칠 전 중국에서 출장을 다녀온 선배가 출근을 했더라고요. 선배를 보니 이전의 선배는 숲의 형상이랄까? 아무튼 너무 흐릿해서 무엇인지 알아볼 수 없는 그런 형상이었거든요. 그런 선배가 오늘은 전갈 같은 것이 겹쳐 보이는 거였어요. 전 다짜고짜 선배에게 물었죠. 선배! 전갈! 전갈 같은 거 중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뭐 실제로 전갈을 가까이서 봤다거나 또는 만졌다거나. 출장 후유증인지 유난히 얼굴이 퀭한 선배가 영혼 없이 내 질문을 듣다가 급 놀라며 묻더군요. 응? 혹시 너도 들었어? 아휴, 말도 마. 나 원래 채식주의인 거 알지. 근데 어제 점심에 중국 거래처에서 전갈구이? 아, 그런 걸 대접받았는데 진짜 먹기 싫었는데 비즈니스 관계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울면서 억지로 맛있는 척 먹었다가 바로 토하고 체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덕분에 지금까지 쌀 한 톨 못 먹었다야. 아, 전갈, 앞으로 내 앞에선 전갈의 전자도 꺼내지 마. 오, 또 토 쏠려. 설마 설마 하던 저는 선배의 얘기를 들으면서 겹쳐 보이는 형상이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섭취한 물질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렇다면 강 선배가 수진 씨를? 갑자기 속이 거북해진 나는 먹은 것도 없는 속을 말끔히 비워냈죠. 자기가 한 얘기 때문인 줄 아는 선배가 미안하다고 옆에서 계속 얘기했지만 제 귀에는 들리지 않았어요. 앞으로 강 선배를 어떻게 봐야 할지, 그리고 사라진 수진 씨에 대한 사실이 정말 내가 생각한 것이 맞다면 전 그 후로 한 달에 한 번씩 미친 척하고 술을 진탕 마신 후에 한강공원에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그 노숙자 아저씨가 했던 것처럼 보이는 형상을 외칩니다. 그리고 제발 저처럼 호기심을 갖고 저에게 누군가가 다가오길 기다리고 있죠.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하면서요. 너 이 능력 갖고 싶냐? 그래, 너 가져라. 하고 말할 수 있는 나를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신기하다면 신기하고 별거 아니라면 별거 아닐 수 있는 능력이 저주받은 능력이 될 수도 있다는 이 이야기는 오래도록 머릿속에 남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으로 누구보다 더 일찍 마지의 공포 이야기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마지였습니다.